주님께서 주시는 오늘의 말씀은 로마서 십사 장 일 절입니다. 믿음이 연약한 자를 너희가 받되 그의 의견을 비판하지 말라. 모든 것은 자랍니다. 믿음도 자라는 법이죠. 그래서 믿음이 어린 것을 비판하지 말라는 것이 오늘의 말씀입니다. 오늘은 믿음이 약한 자를 품으라는 주제로 나눕니다. 믿음이 좋은 자가 믿음 좋지 않은 자에 대해서 비판하기 쉽죠. 그리고 그 비판이 옳게 보이지 않나요? 사람 사는 세상, 이 옳고 그름에 대한 비난 정죄가 얼마나 들끓습니까? 모든 관계들 그 옳고 그름 때문에 멀어지고 다투고 깨지죠. 그런데 예수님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이웃을 판단하지 말라고 하시죠? 그게 이웃사랑을 역행하는 사실에 대해서 얼마나 강조하십니까? 모든 것은 자랍니다. 그것이 만물이 존재하는 원리죠. 만물만이 아닙니다. 우리의 지식도 자라고 우리의 마음도 자랍니다. 그렇게 믿음도 자랍니다. 처음 믿을 때의 믿음은 누구나 어린 믿음이에요. 그게 오늘 말씀의 연약한 믿음이죠. 그 어린 믿음에서 자라간다는 사실이죠. 아니, 믿음이 강한 자, 처음부터 강했나요? 아니죠. 누구나 믿음이 어렸던 시절, 약했던 시절이 있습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믿음이 연약한 자에 대해서 비판할 수 있습니까? 판단할 일이 아니죠. 이 판단하고 비판한다는 것은 자기의 믿음 강함을 과시하는 거죠. 아무리 믿음이 좋아도, 좋은 믿음을 가지고 있더라도 그 사실로 약한 믿음을 판단하는 순간 이웃을 비난하는 거죠. 그게 뭐예요? 이웃 사랑을 역행하는 겁니다. 그건 그 믿음 약한 자에 대해서 죄를 짓는 거예요. 이거 심각한 일 아닙니까? 예수님 가르치신 대로라면 긍휼히 여겨야 합니다. 이게 마음만이 아니죠. 약한 믿음을 강하게 세우도록 사랑으로 이끌어줘야 합니다. 그럼 이젠 믿음 약한 자 편에서 생각해봐요. 믿는 자들의 현실이 어때요? 믿음이 약한 그 자리에 그대로 머물러 있기 쉽지요. 여러 가지 이유가 있을 테지만 아마 가장 먼저는 그냥 그 정도 믿어서 괜찮은 걸로 아는 거죠. 다 된 줄로. 이건 잘못이라기보다 믿음이 자라야 하는 것에 대해서 모르고 있는 거예요. 모르는데 손가락질 할 수 있어요. 비판할 일이 아닙니다. 믿음 좋은 자가 가르쳐줘야 할 일이에요. 믿음이 왜 자라가야 하는지를 깨우쳐줘야 합니다.
예수님은 어떻게 하셨어요? 제자들이 믿음 없는 것에 대해서 말씀하실 때 그게 야단치신 거예요. 너희가 왜 믿음이 없느냐? 사람 눈에는 얼마든지 그렇게 보이죠. 하지만 야단치신 게 아니라 믿음이 없는 사실을 깨닫도록 찔러주신 거예요. 그 갈릴리 바다 배 타고 가다가 풍랑을 보고 무서워했던 일, 또 귀신 들린 자 쫓아내지 못했던 일, 그거 말고도 수없이 많죠. 모두 다 믿음이 자라도록 깨우쳐 주신 거예요. 약한 채로 있지 말고 강한 믿음이 되도록 잡아 끌어주신 겁니다. 요한일서 일 장 오 절에 하나님은 빛이시라 그에게는 어둠이 조금도 없으시다는 말씀. 하나님은 모든 것을 밝게 보십니다. 긍정의 하나님이세요. 이 사실, 우리가 하나님을 아는 일에서 참 중요합니다. 그리고 실제 믿음의 삶을 살아가는 일에서 많이 중요합니다. 우리가 아무리 죄 많고 더럽고 악해도 하나님은 우리 안에 있는 선한 잠재를 보십니다. 가능성을 보시는 거죠. 믿음이 없는, 믿음이 약한 지금의 모습이 아니라 믿음이 자란 앞날의 모습을 보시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도 그렇게 밝게 긍정적으로 봐야 합니다. 현재의 연약함이 아니라 장래의 강함을 봐야죠. 하나님의 마음을 헤아려 봐요. 하나님은 믿음이 연약한 자를 어떻게 보실까요? 가장 근본부터 봐야 합니다. 하나님 되심의 근본이 뭐예요? 사랑이심이죠. 사랑이시기 때문에 우리를 품으시는 것이고 우리의 모든 죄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덮어주십니다. 하나님은 죄인이나 악인일지라도 사랑하세요. 하물며 믿음이 강하고 약한 여부요? 하나님께는 아무런 영향이 없어요. 물론 예수님이 하셨듯이 성령을 통해 때마다 깨우쳐 주시겠죠. 게으르지 않고 영적으로 자라가도록. 우리가 믿음의 삶을 살면서 하나님의 일하심을 신뢰해야 합니다. 믿음이 약한 자를 보면서 손가락질할 게 아니라 믿음이 약한 자의 믿음이 자라도록 하나님께 우리가 구해야 합니다. 성령께서 일하시도록 내가 기도해야 돼요. 그런데 그 기도 내용에 반드시 추가할 게 있습니다. 그 믿음 약한 자를 위해서 내 자신이 해야 할 일이 뭔지도 구해야 하죠. 이게 하나님이 기뻐하실 기도 아닌가요? 그런 마음가짐이 중요합니다. 믿음 약한 자를 보면서 사명감을 가지는 겁니다. 그런데 한 가지 유의해야 할 점이 있습니다. 흔히 믿음 약한 자를 세워준다고 하면서 내 뜻, 내 열심, 또 나의 의로 하기 쉽죠. 아무리 좋은 일이어도 내 열심, 또 나의 의가 되면 하나님 뜻과는 반대로 가게 돼요. 그래서 그것도 성령의 이끄심을 따라야 합니다. 아시죠? 성령의 인도받는 일은 필요한 때만이 아닙니다. 삶의 모든 일, 삶의 모든 순간을 성령의 이끄심을 따라가야 합니다.
오늘은 믿음이 약한 자를 이끌어주는 일에 대해서 나눴습니다. 비판이나 책망할 일이 아닙니다. 내 눈에 그런 믿음 약함이 보였다면 그건 내게 그 약한 자를 이끌어주라 하시는 하나님의 뜻으로 받아야 합니다. 어떤 어린 믿음일지라도 그를 위해 기도하며 믿음이 자라가도록 잘 이끌어 주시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합니다. 믿음이 연약한 자에 대해서 어떤 판단도 예수 이름으로 다 물리쳐버리고 예수 사랑으로 이끌어주게 하옵소서. 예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